나 잠옷 입은 모습 궁금하면 빨리 들어와야 돼.
천미 왔어?
부지런하다. 오, 잘했네?
응.
왜 그러는데?
카메라 있잖아.
뭐야, 벌에 쏘인 것 같아. 오늘 영상 친구 집에서 2박 3일 나기. 일단 친구 집에 왔지만 제 식단이가 싸왔습니다. 까먹을 고구마. 이거 진짜 시장에서 사면은 세상 꼬숩고 맛있어. 아침에 먹을 사과, 언젠가 곁들여 먹을 오이. 저 항상 배달 오면은 받는 이 보냉백을 안 버리고 냅뒀다가 이렇게 밖에 나갈 일 있으면 항상 챙겨 다닙니다. 얘는 아이스팩 대용으로 이렇게 넣은 거야. 얘네 시원하라고. 식단에 빠질 수 없는 닭가슴살. 이건 해동해 놓은 건데 제가 집을 3일을 비우기 때문에 상할 수 있어서 이렇게 챙겨왔고, 이거는 어제 만들어 놓은 샐러드.
응, 먹어봐. 와, 나이.
하리보? 제리뽀? 완전 그 맛이네. 와, 씨, 이거 절대 하나만 먹고 끝낼 맛이 아닌데? 이거 솔직히 하나만 먹고 끝낸다? 그거는 그 의지가 대단한 거야. 선미야, 오늘 집에 들어올 거지?
당연하지.
집에 들어와야 돼. 나 혼자 자면
어, 너 혼자 불안해서 못 놔둬.
쓸쓸해. 주인 없는 집에서 혼자 기다리기. 저녁은 뭐 해 먹지? 야, 내가 특별히 설거지는 좀 해준다. 원래 남의 집 가면 한 번씩 해주는 거니까.
그러면 좀 할래? 말리진 않을게.
오늘은 페타치즈 샐러드와 닭가슴살. 빨리 들어오세요.
나 집에서 누가 기다리던 거 처음이야.
얌전히 집 잘 지키고 있을게요.
아, 너무 웃겨.
빨리 들어와요.
자기야, 잠옷 저거 하나 입고 있어.
네.
색깔 골라서 얌전히 있어.
나 잠옷 입은 모습 궁금하면 빨리 들어와야 돼.
안녕.
빨리 가! <laughs> 아, 이거 파인애플 맛있다. 저는 집에서 배랑 포도만 먹는데 청포도가 one tier인 줄 알았더니 파인이 훨씬 맛있네. 요즘 촌미도 다이어트 시작해가지고 집에 세상 다이어트 음식들이 많거든요. 한번 먹어보고 좋은 거 있으면 공유해주고. 이거 약간 개취 문제인데 저는 약간 식감 있고 씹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뚜기밥 찰현미 요거를 더 선호합니다. 꼬독꼬독하니 씹는 맛이 있어요.
아, 그만. 밥 먹고 설거지까지. 참 집에 있으면 밥 먹고 절대 설거지 안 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친구 집이니까 뭔가 하게 되네. 촌미는 언제 집에 오려나. 밥 먹고 편집을 하려는데 왜 배가 안 부르죠? 그리고 입이 너무 심심해. 그래서 프로틴 하나 먹겠습니다. 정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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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살이 빠지긴 할까? 이게 옷 안에 이게 숨어 있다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으면 너무 날씬해 보이던데. 우난. 아, 촌미 왔어?
어. 어, 저러고 해?
<laughs> 왔어요, 왔어요.
어, 너무 싫어요. 너무 싫다, 진짜.
이부자리 깔아줘서 고마워. 아니야, 아니야. 내가 바닥에서 잘 거야. 어떻게 손님이 침대에서 잘 수가 있어?
나 8시에 일어나요.
손님을 위해.
내가 또 스마트 정보 샀잖니.
<gasps> 이야, 씨. 어머, 어머.
와, 피곤해. 촌미야, 노래 틀어줘. 촌미야, 노래 틀어줘. 촌미야, 양기 가득한 노래 틀어줘. 너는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둥둥둥둥둥 둥둥둥.
출근하는 멋진 녀석.
좋아.
사과, 방토, 아몬드.
이거 꽤나 괜찮네.
안 되겠다. 보라고 폼롤러 사자. 동그란 볼 있잖아. 지금 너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발만 굴리면 되거든? 그것만 해도 3kg 빠져, 진짜. 안 믿네?
어.
아, 진짜 빠진다니까? 진심인데.
경험담이야?
응. 아니, 이거 수업, PT 수업하면 선생님이 존나 시킴. 50분 수업 내.
발 굴리는 걸?
응. 발 굴리고, 겨드랑이 옆에 여기 풀어주고, 저기, 날개뼈 밑에 눌러주고 3개. 필수 소양템이야, 이제는. <laughs> 나도 예전에, 그러니까 내 인생 최고의 몸무게는 69kg라고 말을 하거든? 근데 69kg 이상 몸무게를 재본 적이 없어서. <laughs>
야, 그거 괜찮네?
무서워서 못 올라갔어. 본 적은 없어, 눈으로. <laughs> 느낌상 올라갔다 왔어. <laughs> 아, 너가 저녁에 운동 안 가준다니까 지금 갔다 와야겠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n't.
거기가 선생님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수업을 하니까 선생님들이 없던데?
아, 진짜 맛있겠다. 야, 이거 구워놓으니까 미쳤네, 비주얼이?
떡갈비 같네. 행복하다.
이거 근데 생을 이렇게 구우면 이거야? 간 안 했어?
응. 김치 있으니까.
근데 맛있네?
대신 이거는 굽자마자 먹어야 돼. 이거 완전 어묵이네. <laughs>
존맛이지? 이 깐풍기 맛이 제일 맛있어.
술안주 맛이다.
아, 왜 그러는데? 안 하던 짓 좀 하지 마.
카메라 있잖아. <laughs> 어때? 카메라 있으니까 하는 거. 나쁘지 않지?
어, 나쁘지 않네.
뭐 시키고 싶으면 가끔 카메라를 켜. <laughs> 그러면
아, 그래야겠다. 너무 보여주기식 타임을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밥솥에 있는 거야?
응. 취사 세렸고 간식 타임스. 옛날에는 결혼 같은 거 하고 사는 거 되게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나쁘지 않네. 네가 지금 이렇게 돈 벌고 내가 <laughs> 살림하고 이런 느낌? 선미야 고구마 먹어 고구마. 널 위해 구워봤어 이런 거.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왜 이래?
진짜 왜 그래? 야, 어제 무슨 일 있었니?
뭐야, 벌에 쏘인 것 같아. 야, 너 재밌다. 그러니까 얼굴이 재밌다고, 내 얼굴.
아침부터 이렇게 웃음 주는 친구도 있다니.
아침에 눈을 떴는데 오늘은 뭐 특별히 하는 게 없어서 브이로그 찍을 게 없겠다 했는데
도와준다. <laughs> 야, 그걸 도와주네.
나 빨래 한다. 너 빨래 돌릴 거 있으면 내놔.
앞에 수건도 같이 빨아줘. 살이 좀 빠졌다.
그치? 아, 정신 차려야지.
음.
야, 세탁기 앞에 건조대가 바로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야,
오늘의 점심은요?
내가
버섯을 구워 먹을 거야. 소금 먼저 착착 해가지고 삭삭 구워 먹으면 맛있는 거. 힘으로 말아버리기.
어, 예뻐. 그것도 <laughs> 또 잘 찾았네.
<laughs> 너네 집 이쁜 그릇 있더라고.
처음 써봐. <laughs>
선생님 이제 먹자. 와, 완벽하다.
오, 잘했네? 맛있어.
식단을 이렇게 같이 먹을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더 생겼다는 게 너무 행복해. 빨리 와야 돼. 촌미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자꾸 밥을 안 먹으려고 그래가지고 밥을 억지로 제가 만들어줄 생각입니다. 다이어트 할 땐 칼로리만 중요한 거 아니야? 라면서 끼니 안 챙겨 먹는 애들 보면 막 너 그러다 살찌는 체질로 바뀐다 라면 잔소리하기도 했고, 일단 일 좀 하다가 장을 보러 갑니다. 오늘 저녁은 양배추 계란전을 먹을 것입니다. 촌미랑은 대학교 때 룸메 사이거든요. 뭔가 이렇게 같이 생활을 하는 것에 대한 불편함이 없어. 쟤는 불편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불편함이 없어요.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양배추전 처음 먹어봐. 고추도 샀어?
이 냉장고 있다니까?
고추가 있었어?
냉장고에 있어.
맛있는데? 낭만 있어.
이게 데이트 코스야?
으슥하니. <laughs>
그윽한 거 참 좋아해. 순미야, 너와 함께 걸어서 너무 좋다. 여기 좋다.
나는 별로 안 좋아.
밥도 먹여주고 재워주고 산책도 시켜주고.
거의 셋이지 뭐.
우리 또 직장인님 아침 차려드리고 운동 가야 되는 나도 아침 먹고. 아쉽다. 집에 가려니까. 아유, 맛있다. 나 아침이라고 입맛 없는 사람들 정말 이해 못하잖아요. 항시 입맛 있는 사람. 나이 들어서 입맛 없어진다는 거 너무 슬픈 일이야.
거기 들어가 봐야 돼. 그래, 그 큰 거 먹을 필요가 없다니까?
저게 내가 말한 큰 거야. 그럼 난 저게 90인 줄 알았던 거고.
이게 큰 거라고?